지난번에 지하철역 앞에다가 포장마차 지으려다가 컴퓨터가 꺼져버리는 바람에 방종이 되면서 건축한 게 다 날라갔었는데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지어보겠습니다. 근데 뭐 한번 했으니까 금방금방 하지 않을까요? 자, 우선 여기 바닥은 보도블록판을 깔았던 것 같아요. 여기가 또 지하철 앞이기도 하지만 바다가 앞에 펼쳐져 있어요. 근데 여기가 뚝 떨어지게 생겼어. 여기는 저걸로 막아야 돼. 요걸로 요렇게 여기서부터 쭈르륵 이걸로 만들어주는 거야. 울타리로 하면 여기 안쪽밖에 안 되니까 디버그템으로. 근데 아까 보니까 이것도 괜찮겠던데요? 가드레일 같이 생긴 거? 이건 어때요? 이거 좋아요? 이건 사실 여기 다리가 빠질 것 같잖아. 근데 이거는 조금 더 튼튼해 보여. 이거 할까? 이렇게. 좋다, 좋다. 길이가 조금 애매해요. 조금. 근데 우린 어른이니까 여기 안 빠질 수 있잖아. <laughs> 여기 누가 다리 넣을 거예요? 이거 아니면 가운데 뭘 세워둘까? 가로등. 이런 거는 어떨까? 이런 것도 있다. 아, 이건 너무 조그마네. 아닌가? 이게 원래 그냥 크기인가? 이거 아니면 여기 진짜 가로등 있다. 아니면 여기 세워져 있는 거랑 똑같은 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있다. 똑같아. 뭔가 현수막도 붙어있고. 이 동네 갔다. 이거 물분수 나오는 거 딱이죠, 딱이죠. 아, 그리고 여긴 낚시가 안 되거든요. 여기 서서 낚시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포장마차는 요거 천막으로 여기다가 쭉 세워놓고, 아 맞다, 여기 식당 부지로 해야죠. 시켜 먹을 수 있게 식당 부지. 그래서 여기다가 셰프 조리대를 놓을 거예요. 한 4개 정도? 여기 쭈르륵, 그리고 이쪽에 쭈르륵. 셰프 조리대가 많아도 한두 군데만 출근을 하겠지만 일단 분위기 내기 위해서 이렇게 설치합니다. 야시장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가운데서 이제 먹는데, 이건 뭐예요? 이런 무슨 카트 같은 게 있네? 우와! 이거 두면 되게 뭔지 몰라도 그냥 식재료 옮기는 카트. 그죠? 요런 것도 아직 여긴 출근 안 한 데 만들어야겠다.
여기다 놓고 아직 준비 중인데. 오, 좋다. 분위기 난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 어디 전기 뭐 그런 것도 설치가 돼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배전함인가? 여기 이렇게 놓고, 아, 이것도 있어야 돼요. 이거는 뭔가 여기까지 막 차 끌고 오면은 여기다가 세워두고 주차 못하게 그런 거 해야 돼요. 막 갖다 놔. 이쪽에도 곳곳에 있어. 이거는 행사장에 꼭 필요한 거예요. 이제 파라솔. 여기 앉아서 먹을 때, 아, 흰색으로만 요렇게 할까요? 요게 색깔이 뭔가 파랑파랑 해가지고 이런 거 섞이면 너무 이거는 꽃밭 할머니네 느낌이 나요. 여기 위에 코카콜라 적혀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이렇게 흰색이랑 파란색 계열로만 가겠습니다. 3개 정도만 펴놓고 거의 접어놓자. 자, 파라솔이 있는 쪽이 다 자리예요. 좀 복작복작해야 좋겠죠? 한 곳엔 이런 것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리 포장마차 존이어도 이런 거 뭔가 보관하는 데가 어딘가 있지 않아요? 뭔가 냉동 창고 같지 않아? 관리 사무실 같아요? 좋아, 여기 하나 놔야겠어. 마음에 들었어. 지금 거의 90%는 됐죠? 어머, 지금까지 다 디버그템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필수 조건에 변기가 있는데 공중 화장실을 여기 숨겨둘까? 요렇게 생긴 거 두면은, 아, 보이네. 아니면 그냥 이거 놓자 뭐. 요거 숨겨놓자. 이렇게 숨겨둘게요. 변기 놨어. 개수대는 밖에 놓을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인더스트로 싱크대 이런 거. 이게 건물이 있으니까 좋다. 여기 설치된 느낌 나잖아요. 여기를 설거지 존 하면 되겠다. 3개 정도는 있어야겠네, 그러면. 그러면 저기다가 거울도 살짝 붙여놓자. 손 씻는데 거울 하나쯤은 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저 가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쪽에 달려있어요. 손 씻고 이 기둥에 약간 걸쳐가지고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되는, 이거는 여기 관리실 열쇠 너무 대놓고 걸려있다. 요거는 분실물이다. 분실물. 누가 가방 두고 가서 걸어놓은 거. 이제 셰프 조리대. 셰프 조리대는 요게 이 천막에 딱 들어갑니다. 어머, 누가 그냥 딱 맞춰놓은 것 마냥. 요 색깔도 이쁜데요? 이게 그냥 은색도 이쁜데 좀 섞어서 할까요? 이렇게? 파란색도, 파란색 할까? 너무 다 파란색인가 그러면? 아무튼 간에 여기는 다 요걸로 채워놓고, 식당 부지에 셰프가 몇 명이 근무를 하더라? 2명이나 3명이나 저기서 하라고 하고 여긴 준비 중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 안에다가 뭔가를 막 설치를 해놓자. 그리고 이쪽은 뭔가를 팔아요. 이 물고기 모양 괜찮다. 여기서 낚시하면 안 되긴 한데요. 다른 데서 잡아와가지고 파세요. 지금 야시장 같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리고 여기는 준비 중이어야 되니까 이상한 거 뭐 집어넣을까요? 아, 낚시의자 같은 거. 요런 낚시의자 이렇게 갖다 놓는 거죠. 접어둔 의자요? 아, 그런 것도 놓을 수가 있지. 이거 저기 이제 손님들 앉는 의자인데 이거를 이렇게 하나씩 쌓아가지고 여기 꽂아놓은 거예요. 준비하는 곳이야. 손님들 테이블도 놓자. 저번에 만들다가 꺼졌을 때 요게 딱이었거든요. 여기 파라솔 밑에랑 여기가 딱 맞아가지고 뭔가 세트처럼 이렇게 하나 같죠? 청량해요. 여기 오면 뭔가 시원한 소주와 회를 먹어야 될 것 같죠? 아, 여기서 마시는 분들 좀 조심해야 돼. 여기 이렇게 몸 이렇게 안 되게 조심해야 돼요. 다 놨고 이 의자를 이렇게 딱딱 들어가니까 쾌감이 있어요. 자, 이렇게 배치하고 살짝살짝 틀어주는 거죠. 사람들이 바르게만 마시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으로. 아, 이렇게 하고 몇 개는 좀 바깥을 향하게 놔야 마시다가 간 것처럼 놓자. <laughs> 너무 등 돌리고 있대. 싸웠어. 그래서 혼자 여기 뒤돌아서 마시다가 집에 간 거예요. <laughs> 여기도 한 명 삐지자 그러면. 아니면 살짝 비틀어만 놓자 얘는. 똑바로 앉아서 안 먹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이건 너무 똑바로 안 앉았네. 얘는 얘 좋아해. 그래서 옆에 붙어 앉으려고 이렇게 했어요. 같이 저쪽에 풍경을 보면서 먹으려고. 아무것도 없는데 핑계죠, 핑계. 저 풍경이 너무 좋다. 네 옆에 앉아있고 싶어. 됐어. 나머지는 좀 똑바로 앉아 계세요. 이제 밤에 조명이 필요해요. 저 컴컴한 거 이거 줄줄이 로프 조명. 이거는 여기다가 달 거예요. 여기에 두 번 줄여서 이렇게 올리면 딱 들어갑니다. 완전 딱이죠. 그래서 높이를 좀 살짝씩 다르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려줄게요. 얘도 좀만 더.
여기는 지금 준비 중인데 그래도 켜두자. 좀 밑으로. 그리고 여기도 지금 밝혀줘야 되는데 알전구. 이거 무려 친환경이었네? 100% 친환경 알전구래요. 의문을 가지는 것도 당연하대. 이 알전구를 판매하여 얻은 수익금 전부를 녹색 에너지 개발에 투자한다는데요? 저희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거짓말인 것 같은데 그러면? 완전 뻥인 것 같은데요? 자, 이거를 이렇게 한 칸 옆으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게 지금 안 보이지만 어딘가에 잘 달려있는 거예요. 잘 연결해놨어요. 그래서 이걸 또각 해가지고 키면 돼요. 좀 더 안쪽에 달고 싶다. 잘 이렇게. 지금 잘 달렸어요. 요 정도에다가 다 달아볼게요. 아, 접힌 데는 쉬워 근데. 요 안에도 살짝 밝아지게 하나씩 넣어둘게요. 밤에 나방이 몰려올 것 같아요. 밖에서 먹는 맛이죠 그게. 같이 노나 먹고. 여기도 이쪽에. 잘 달렸어, 잘 달렸어. 이거만 살짝 옆으로 틀면 될 것 같아요. 됐어, 밝죠? 오, 이제 밝어. 하지만 아직도 좀 전구가 부족해요. 요거 디버그 중에도 요런 줄 전구 있는데 요거는 옆에가 갈색이 아니라서 좀 더 밖에서 쓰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요거를 이렇게, 여기 이렇게 쪼르륵 일단 뒤에다가 놓을까? 이게 살짝 앞에 있어가지고 딱 맞을 것 같은데요. 얘를 좀 앞으로 빼고 뒤에가 딱 이런 전구가 있어야 뭔가 밖에서 야시장에서 먹는 느낌 내면서. 여기가 좀 문제네. 여기는 그러면 어차피 여기 관리실이 끝나는 데니까 그냥 이걸로 끝내자. 여기도 이렇게 이어주고. 왜 이렇게 딱딱 맞지? 벌써 이쁘지 않아요? <laughs> 여기는 하나만 해도 되겠다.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도 의자를 좀 쌓아놔요. 혹시 부족하면은 가져가서 쓰라고 이렇게 쌓아놔. 이렇게 앉아있든가. 그리고 이제 식당에 필요한 거, 서빙대, 접시 갖다 놓고 하는 이거는 이게 참 디자인이 그냥 너무 하나라서 좀 그런데 이거 어디다 놓을까요? <laughs> 화장실에, 이것도 숨길까요? 아니면 이거 그냥 나와 있어도 상관없긴 해. 이쪽 부분은 물티슈 있고 이런 소스 있고 그러니까 그냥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놔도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이쪽에 하나, 저쪽에 하나, 그쵸, 셀프바 느낌으로 알아서 가져다 드셔라.
물도 셀프냐고요? 물 셀프인데 여기 담아가지고 드시겠어요? 여기 이슬 받아가지고 물도 여기서 시킬 수 있어. 이따가 메뉴도 정하자. 가짜 냉장고 이런 거 갖다 놓을까? 술 꺼내는 곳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냉장고 하나 여기. 그래, 술 꺼내 먹어야 되는데 술이 너무 텅텅 빈 거 아니야? 이미 다 먹어서 없는 거지. 이미 다 꺼내 먹었어. 요 전기 여기 옆에다가도 두 개 놓자. 이렇게 어때요? 됐어. 술장고야. 가짜 냉장고인데 <laughs> 어차피 여기서 서빙 해주니까. 그리고 접수대. 근데 이게 참 안 이뻐요. 어디다가 뭘 갖다 놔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면 이거 여기다가 놓을까? 은근하게 옆에 껴놓을까? 너네 일로 가 있어봐. 여기에. 그리고 이게 울타리가 있어도 작동을 하니까 여기다가 이런 거. 여긴 좀 이렇게 가려놓을까? 어때요 이거? 이거 되게 여기 설치된 것 같다 되게. 지금 안쪽에 여기 막 이렇게 딱 붙여놓은 것 같아. 이거 다른 색깔, 약간 요런 색이 좋겠다. 조금 더 은색 같은 거. 이렇게 해서 밤에 보면 좋아, 좋아. 그리고 저번에 어떤 분이 버너가 좀 이렇게 쌓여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하셔서 이것도 이렇게 쌓아 놓아 볼게요. 여기 옆에 쌓여있으면 되겠다. 이 서빙대 옆에. 이게 다 세팅이 돼 있는 거라 처음부터 냄비가 있는 거예요. 바쁘니까 냄비까지 다 싹 세팅을 해놓은 거야. 됐어. 바닥에도 조금 요만큼만 쌓아 놓겠습니다. 나머지는 저기 안에 있어요. 여기가 또 불이 나면 안 되기 때문에 관리 사무실 쪽에 화재 경보기 하나 달려 있어도 되겠다. 불 나면 바로 그냥, 그죠? 이런 거 좀 소주병 같지 않나 여러분? 이런 것도 이쪽에 있어야 되지 않아? 분위기 있게 이렇게 싹 쌓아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동그란 걸로만 해야겠다. 되게 헌 병들은 안에 담배 피고 놓았을 것 같은, 이게 요즘에 먹은 거. 동그란 걸로만. 근데 이거 술병 같아요? 술병 안 같아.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앞에다가 하나 세워놓자. 여기가 바로바로 포장마차다. 그 뒤에 이제 의자를 숨겨둔 뭐 하나 갖다 놓고 싶었는데 딱 있네요, 여기. 그래서 여기 이쪽에 지하철역에서 딱 나오면 여기서 바로 저걸 보고, 이쪽으로 해놔야겠다. 이걸 보고 여기가 포장마차다. 안 봐도 딱 알겠지만, 가끔 확성기도 필요할 것 같아요. 이성의 소리. 여기서 뭔가 외쳐야 될 일이 생길 것 같아. 그런 것도 여기다 갖다 놓고. 어머, 여기 과일 상자 같은 것도 하나 있어야 되지 않아요? 여기 창고 같은데? 안 쓰는데?
누가 여기 신발 흘리고 갔어? 누가 술 먹고 여기 신발 하나 한짝 이렇게 흘리고 갔어? 어디 갔어? 찾아갔어. 나 여기 놓고 싶었는데 찾아갔어. <laughs> 그러면은 술병이 여기 있다. 병. 요거 약간 테라병 같죠? 술병 찾았다. 이거 여기다가 먹고서 쭉 진열해둔 걸로. 이거랑 클라우드 병 같은 것도 있는데? 여기 있다. 이것도 있어요. 다 맥주야. 근데 이런 데서 소주를 마셔야 되는데 이렇게 맥주병만 있어가지고. 근데 여기선 뭘 먹어도 맛있으니까 그냥 여기까지만 쌓아놨다. 앞으로 더 많이 마셔야 되겠죠? 헉, 포차에서 노래 틀어놓게 스피커? 음주가무? 너무 좋은데요? 노래방 기계 갖다 놓는 거 어때요, 여러분? 그냥 스피커 말고 누가 노래 부르자, 여기서. 이 술병 배경으로 딱 여기서 부르면 되겠네. 너무 좋은데, 여기? <laughs> 저기서? 비 올 때 고장나요? 그러면 고쳐야지. 야외에 있으면 그 정도 감수해야죠. 여기 밑에 신문지 하나, 왠진 몰라도 신문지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이게 치우고 갈기가 좋잖아요. 그 카페트는 빨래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신문지를 돌돌 말아 버리고 새 거를 갖고 오기가 편하잖아요. 그래서 신문지를 까는 거지. 아니면 그거. 요거. 이 신문지는 너무 약해. 박스로. 여기서 그럼 춤도 출 수 있잖아요. 여기서 춤추기 가능하잖아. 좋다 좋다. 여기 어디다가 여기다 쌓아두면 되겠네. 이제 요걸 펴가지고 이렇게 한 거예요. 되게 전망 구경해야 되는 데인데. 그럼 여기다가 하자. 여기다 숨겨놓자. 요렇게 숨겨두는, 아무도 모르지만 난 알아. 여기 숨겨둔 거 난 알고 있어. 캐리어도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상인들이 물건 여기다 담아와서. 이거 보니까 또 생각났어. 아이스박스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아이스박스. 여기 준비 중인 곳에 하나 놓고. 맞아, 저번에 날라갔던 건축에서 이거 놨었어요. 이거 하나 놓고 저쪽에다가도 관리 사무실 앞에다가도 하나 놓고, 이런 카트도 하나 놓을까? 야, 너무 귀엽다. 애기들 거 같다. 뭐 어때? 어른들도 애기들 거 쓸 수도 있고 그런 거지. 그럼 이 위에다가 버너 하나 올려두는.
그거 이제 거의 된 거 아닌가요? 일단 낮에도 한번 볼까? 이거는 이제 밤이 끝나고 새벽 무렵, 오전에, 그리고 이건 오후, 저녁에 이제 슬슬 오기 시작할 때, 밤에 이때 이제 막 노는 거야. 낮술이요? 낮술도 되긴 돼요. 여기 사실 24시간이에요. 아, 휴지통도 있어야겠다. 맞아요, 맞아요. 휴지통, 이거 음식물 쓰레기통이 좀 있어야겠네. 요 뒤쪽에 음식물 쓰레기통 2개. 이제 다 놓은 건가? 여기 상쾌한 산들바람이 부는 부지였네. 자연광이 미쳤고, 오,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그리고 뭐가 또 있을 수 있을까? 누드 허용을 왜 놔요? <laughs> 그럴까? <laughs> 그럴 수 있지. 막 벗어 던지고 저기 들어가려고, 수영하려고. 이 부지는 개방적이고 자연스러운 라이프 스타일을 지향하며 방문객들이 엄격한 관습과 고상한 사회적 규범, 그리고 옷도 벗어 던지도록 격려합니다. 그렇게 누드 상태로 여기서 노래하고 춤추고 신고당할 것 같아요. 여기 얼마 못 가서 없어질 것 같아요. 그거는 그러면 말고 동전 줍자. 온 김에 동전 줍고 그럼 기분도 좋잖아요. 이제 메뉴를 정합시다. 여기는 맞춤 메뉴로 제가 직접 정할게요. 물 공짜로 제공되고, 이게 뭐야? 에너지 충전 라마 베리가 뭐예요? 이게 언제 생긴 거지? 핫식스 같은 거예요? 아, 그로잉 투게더에 생긴 거예요? 그럼 넣자. 자몽 탄산수 있는데? 아무리 그래도 아무리 제가 자몽이라도 여기 뜬금없이 자몽 탄산수를 넣는 건 좀 권력 남용이 아닌가요? <laughs> 그래, 이거 내가 그래도 내가 지은 티 내게 자몽 탄산수 넣자. 그러면 다른 탄산수는 안 나. 이거 권력 남용으로. 그 다음에 보리음료, 보리음료. 이게 맥주다. 술은 좀 단순하게 가겠어요. 딱 맥주랑 소주만. 소주는 이거예요. 우주 에너지 음료. 이게 약간 소주 같고, 게다가 이게 또 마시면 에너지가 차지 않아요? 그래서 밤새 마시면서 에너지를 충전해서 놀 수 있어. 비싸요? 딸기보다 싸네. 근데 여기 혹시나 어른들이 애들 그냥 데리고 올 수 있잖아요. 술은 안 먹일 건데, 당연히 안 먹일 건데 그냥 이렇게 데리고 올 수 있잖아. 그러니까 우유 하나 정도는 제공을 해도 되지 않나. 음료는 요렇게 하고요. 여기는 뭔가 해산물이 있어야 될 것 같죠? 산세쿼이아가 또 뭐 그런 어업과 관련된 도시이기 때문에. 근데 컵라면은 포기하지 못하겠는데? 해장해야지. 해물라면, 해물라면. 안주거리로 해야 되는데 생선튀김, 회?
회 같은 게 왜 안 보이지? 장인의 생선 삼합. 생선이에요, 생선. 모둠회 느낌으로. 이건 뭘까? 시오피노는 도대체 무슨 음식이에요? 해산물 볶음 같은 건가? 빨간색, 매운탕 같아요. 그럼 매운탕이야, 이거. 매운탕, 튀김, 회 있어요, 지금. 누들도 있으면 좋지 않아요? 해산물 누들. 어묵탕은 어딨죠? 아, 여기 있다. 어묵탕 있어야죠, 어묵탕. 생선 구워서도 주고. 왜 자꾸 침이 나오지? <laughs> 이게 실제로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 왜 침이 나오는 거지? 꼬치는 어때요? 꼬치. 치킨, 치미추리, 꼬치. 닭꼬치, 닭꼬치. 이거랑 이거랑 가격이 똑같은데 왜 이렇게 접시가 다르죠? 이거는 요거 하나가 떼서 나온 것 같고 이건 되게 여러 개인데. 그래, 양 많이 주자. 요거 하는 데는 좀 바가지인 거죠. 요걸로 주는 애들은. 아, 골뱅이 그런 거? 그거 이제 마늘국수가 딱인데. 이거 골뱅이 소면 이게 버무린 거 같죠? 마늘국수. <gasps> 구운 감자 어때요? 구운 감자? 감자 구워가지고 그 안에다가 뭔지 알죠? 너무 맛있겠죠? 됐어. 여기까지. 메뉴는 여기까지. 자, 식당 직원 유니폼 요렇게 세팅하겠습니다. 파랑파랑한 느낌으로. 됐어요. 세팅 다 됐어. 이제 와가지고 먹기만 하면 돼요. 자, <laughs> 몇 가지 안 되는 부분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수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파라솔이 있으면 음식을 받을 수가 없네요. 앉아서 주문까진 되는데. 그래서 이거 너무 예쁘지만 포기할게요. 그러면 또 아쉬운 게 이 테이블도 포기해야 돼. 이대로 쓰면 좀 심심하잖아요. 만약에 적용이 되는 파라솔이 있으면 그걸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지금은 아예 파라솔이 달린 온종일 브런치 식탁 요걸 쓰겠습니다. 어떻게 조그만 데서 밥을 먹으라는 건지. 아, 색깔이 그다지 마음에 들지 않는데. <laughs> 아니면 요런 거. 이게 더 나은가? 이건 좀 크다. 이것도 좋은데? 이거 투명해가지고. 왕파라솔이 이뻐요. 요거? 요거 좀 어울린다. 그러네. 이게 파라솔 크기가 이게 더 낫네. 그럼 의자만 요걸 쓰고 요것도 그냥 쓰면 어떨까요? 섞어서. 이거 너무 커. 자리가 다 이렇게 많이 오진 않잖아. 두 명씩 오기도 하고 그 조명은 어떡하지? 이거 달아야 되는데. 이거는 좀 위에가 튀어나오는데요? 이렇게 튀어나오네. 근데 여기 그냥 이렇게 쌓여져 있는 것 같다. 여기 그냥 여기 위에는 뭔가 파라솔 펼쳐진 그 중간 부분이라고 하고 여기가 이 기둥에 아예 설치가 돼 있는 것 같아. 나쁘지 않죠? 이렇게 해야겠다.
그래서 여기는 좀 여러 명이 왔을 때 앉는 자리로 하고 바다 보려고 이쪽에다가 여긴 비워놓고 자리를 펼쳐놓고 얘는 좀 생뚱맞아요. 이쁘긴 한데 요거 지우고요. 그럼 이건 좀 아까우니까 여기다가 좀 치워놓을게요. 나중에 필요하면 펼치자 그런 느낌으로. 그리고 중간중간에는 이런 조그만 것도 놓고. 아, 아깝다. 이거 접혀있는 것도 느낌 좋았는데. 그럼 요런 데 자리 빼고 그냥 저기 접어놓을까요? 몇 개는? 이거 이쪽에 펼치려고 둔 거 느낌으로. 얘네가 진짜 아깝다. 펼친 거 아까운 건 여기도 하나 세워두자. 그리고 저쪽에는 뭔가 커플이 와서 먹게끔 딱 2명짜리. 이것도 아기자기하고 좋은데요? 저 자리 인기 많겠네 진짜. 그럼 여기다가 하나 더 놓을까? 요렇게 요렇게. 약간 삐뚤어지게. 여기는 누가 왔다가 삐져서 간 자리. 여긴 누가 노래 불러도 완전 명당이잖아. 아, 그럼 여기다가 요거 그냥 하나 갖다 놓읍시다. 의자도 그냥. 그래, 중간이 너무 아까는 너무 정렬이 너무 깔끔했다. 안 깔끔한 느낌으로도 좀 놔야겠어요. 헉, 아니면 여기는 요거 파라솔 활용하게 이렇게 놓을까? 그래, 여기 걸쳐서 있어라. 단체석, 단체석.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단체석. 여기는 앉을 테면 앉아봐라. 짐 놔두면 되겠네. 앉을 테면 앉아보고 짐을 놔요. 여기도 파라솔 그냥 이쪽으로 빼고 여기 앉게끔 이렇게. 이게 훨씬 어수선하고 아까보다 또 나은 것도 같아. 그죠? 어수선해. 여긴 노래방 직관하려고. 훨씬 자연스러워요. 좋아. 나 여기 앉아서 구경할래. 춤추는 거. 요런 데도 또 틈새로 자리가 모자라서 갖다 놓은 의자. 됐다. 어수선해. 어수선해 좋아. 그리고 이쪽에 갖다 놓은 화장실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 그럼 변기가 어디서 보실래요? <laughs> 아, 이쪽에 숨겨두는 수밖에 없겠네. 이 풀떼기 너무 싫어요? 왜요? 아, 그럼 여기다 이거 놓을까? 이건 어때, 이거? 이거 진짜 간이 화장실 같다. 화장실 별로면 손님 많아요? 아니, 근데 저기 이미 공중 화장실 있어. 저기 지하철 뒤에 있어. 저기로 가면 돼요. 요거는 그냥 구색 갖춰 놓은 거야. 환기 걱정 없고 용접은 되다 말았고 냄새 오질 것 같아요. <laughs> 아니면 여기 격납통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고장이 났으니까 저기 지하철역 앞으로 가세요. 이렇게 해놓는 거 어때요? 그럼 변기도 안 보이고. 아, 직원이 갈 데가 필요하긴 하구나. 아, 그러면 그냥 써야 돼요. <laughs> 아, 여기 화장실 별론가? 그럼 저 뒤쪽으로 합시다. 여기 직원들이 거의 쓸 거니까. 그래, 이거 너무했다. 저쪽으로. 저 음료 냉장고 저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음료 냉장고 비우고 요거 그냥 한번 놔본 건데 요거 포기해. 여기 좋다, 여기 좋다. 화장실 생겼다. 근데 손님이 들어올 때 너무 변기부터 보이는 게 아닌가? <laughs> 파티션. 그래서 이런 게 있어요. 덜 보이죠? 그래도 화장실인 건 보이게 그냥 이렇게 가렸다는 성의 정도. 아, 상자 다시 나와 그럼. 이제 그러면 저기 화장실도 해결됐고 됐어. 어수선한 지하철역 앞 포장마차. 만자니타 테라스 포장마차. 완성. 진짜 완성.